사과하지 마, 오빠. 오빠, 왜 항상 미안하다고 해? 가난하면 불행한 거야? 예쁜 옷을 못 입으면 불쌍한 거야? 그렇게 남 탓으로 돌리고 싶어? 아빠가 병으로 돌아가신 것도 잘못한 거로 보이잖아. 있는 힘껏 애써봐도 안 됐던 거니까 어쩔 수 없었잖아. 인간이니까. 누구든 모든 건 생각처럼 되지 않아. 행복한지 어떤지는 스스로 정하는 거야. 중요한 건 지금이라고. 앞을 보자. 같이 힘내자. 싸우자. 사과 같은 거 하지 마. 오빠라면 알아달라고. 내 기분을 좀 제발 알아줘.